예, 세희야. 오늘 내가 집 앞에 부동산 놀러 나갔다가 좋은 급매물을 하나 찾았거든. 위치도 좋고 층수도 높고 가격도 엄청 싸게 나왔어. 너 오늘 일찍 퇴근하면 나랑 같이 집 보러 갈래?
집이요? 어머님, 저희 아직 전세 계약 1년 가까이 남았는데요. 급매로 아무리 싸게 나왔어도 저희가 지금 집 살 돈이 없어요.
아니, 누가 너희 이사하라고 했니? 너네 말고 사돈댁 말하는 거야. 저번에 들으니까 지금 사시는 집 팔고 이사하고 싶으시다면서? 너도 조만간 아이 낳으면 친정 부모님들 가까이 살면 좋은 거지. 이참에 이 동네로 이사 오시라고 해라.
아, 저희 부모님이요? 그냥 지금 저희 집 전세 계약 끝나면 친정 근처로 이사할 생각이었어요. 고민 많이 했는데 저희가 애가 생기면 아무래도 친정 부모님 도움 받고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남편이랑 결정은 진작에 했었는데 어머님 서운하실까봐 말씀은 못 드리고 있었어요.
뭐라고? 너희가 이사를 가겠다고? 그러면 내가 너무 서운하지. 그러지 말고 이참에 사부인 한번 우리 동네로 오시라고 해. 실제로 그 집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거야.
글쎄요. 제가 결정할 문제는 아니라서요.
지금 사부인 사시는 그 동네보다 우리 동네가 집값이 더 많이 오를 거라니까. 혹시 내가 너희 엄마 귀찮게 할까봐 그러니? 걱정 마라. 어차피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한 동네에 살면서 마음으로나마 의지하면 얼마나 좋아. 너희도 아이 태어나면 양쪽 집에 번갈아 맡길 수도 있으니 좋고.
일단 제가 친정 부모님한테 연락 한번 해볼게요. 진짜 이사 오실지 안 오실지는 모르겠어요.
그래, 일단 와서 집이라도 한번 보시라고 해. 진짜 이번에 좋은 물건이 나와서 아까워서 그러지.
결혼하고 제가 임신을 한 뒤로 솔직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제가 육아휴직을 길게 쓸 수 있는 직종도 아니라서 아무리 어린이집을 보낸다고 해도 아이가 어릴 때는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었는데 제 입장에서는 시부모님보다는 친정부모님이 아무 때나 부탁드리기 편했었거든요. 제 출산 시기에 맞춰서 저희 집 전세 계약도 끝나가는 상황이었고 마침 친정부모님도 이사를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하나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결혼하고 신혼집을 얻으면서 시댁과는 10분 거리에 가까운 곳에서 살기 시작했고 친정과는 거리가 1시간 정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의 소개로 친정부모님이 이 동네로 이사를 오시게 되면서 새 집이 근거리에 모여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후에 제가 아이를 낳았고 가까이 사는 친정엄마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정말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만큼 저도 용돈이나 다른 쪽으로 보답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세희야, 너 지금 어디니? 조금 전에 너네 집 들렀었는데 훈이 혼자서 애 보고 있더라.
아, 어머니. 저 잠깐 남편한테 아이 맡겨두고 친정엄마랑 백화점에 나왔어요.
백화점? 백화점은 뭐 하려고?
저희 엄마 이번에 봄잠바 하나 사드리려고요. 봄옷이 없다고 하셔서 옷 좀 봐드리려고 제가 같이 나왔어요.
아니, 기왕 백화점 가는 거면 나한테도 연락 좀 주지 그랬냐? 나도 화장품이 다 떨어져서 사러 가야 하는데.
아, 그러셨어요? 어머님, 화장품 뭐 필요하세요? 제가 나온 김에 화장품까지 사서 갈게요.
됐다 됐어. 이래서 아들은 키워봤자 소용없다고 하나 보다. 나이 먹으면 딸이 잘한다더니 내가 딸이 없어서 서러워서 못 살겠네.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다음엔 어머님 모시고 같이 나올게요.
사부인은 취향도 고급이신가 보네. 봄잠바 그거 사봤자 얼마나 입는다고 비싼 돈 주고 백화점에서 사려고 하시니?
아, 저희 엄마가 옷을 많이 안 사시는데 한 번 사면 좋은 브랜드로 사세요. 좋은 거 하나 사서 오래 입으시는 게 나은 것 같으시대요.
그래? 작년에 나랑 같이 아울렛 갔을 때는 세일하는 것만 쏙쏙 골라 집으시더니 이번에 집값 좀 오르시더니 없던 안목이 생기셨나 보네. 그 집을 그냥 내가 대출받아서 샀어야 했는데 괜히 알려줬나 보다.
어머니, 서운하신 건 알겠는데 아무리 어머님이셔도 저희 엄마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저도 기분이 좋진 않아요.
아이고, 알았다, 알았어. 그래도 딸이라고 자기 엄마 편드는 것 좀 봐라.
어머니, 제가 편가르자고 이런 소리 하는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요즘 들어서는 배가 아파서 잠도 안 와. 세상이 너무 불공평하게 돌아간다는 생각이 들어. 내가 너희 엄마한테 그 집 사라고 추천한 덕분에 지금 집값이 얼마나 올랐니? 완전 로또나 다름없지. 그런데 소개해준 나는 아무것도 없는 개털이네.
저희 엄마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어머님도 집이 있으시잖아요.
이 동네로 이사 안 오시겠다는 걸 내가 무조건 이 집 사야 한다고 박박 우겨서 그 집 사게 된 건데 수억을 벌었으면서 나한테 떨어지는 콩고물은 손톱만큼도 없구나. 진짜 사부인 그러시는 거 아니다. 이렇게 입 싹 씻으면 사람 도리가 아니지?
어머님께서 그렇게 말씀 안 하셔도 저희 엄마도 생각하고 있는 게 다 있으세요.
생각만 맨날 하시면 뭐래. 실천을 하셔야지.
제가 어머님만 따돌리고 친정엄마만 모시고 다닌 것도 아닌데 대체 왜 자꾸 이런 소리를 하시면서 편을 가르세요?
너 지난달에도 친정엄마만 모시고 소갈비 먹으러 간 거 내가 모를 줄 아니? 이 동네는 내가 30년도 넘게 살아서 완전 손바닥 안이나 다름없어. 너가 시댁이랑 친정을 대놓고 차별한다는 거 이 동네 바닥에 소문 다 난 지가 오래다.
그날은 친정 부모님 결혼기념일이라서 제가 저녁 맛있는 거 사드린 거예요. 대신 작년 어머님 환갑 때 저희가 일본 온천 여행 보내드렸잖아요?
그건 그거고 솔직히 우리가 멀리 떨어져 사는 것도 아닌데 나한테 한번 같이 가자고 물어보기라도 하면 덧나니?
어머니, 저 진짜 이런 것 때문에 친정엄마가 이 동네로 오시는 게 싫었던 거예요. 괜히 중간에서 오해만 생기니까요.
너 생각 잘해라. 결혼했으면 이제 우리 집안 사람인데 너무 너네 친정만 싸고 돌면 곤란해. 출가 외인이 어딜 친정 문지방을 드나들어?
시어머니의 노골적인 집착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심해졌고 아예 친정부모님 집값이 올랐다며 금전적인 보상을 요구하기에 이르렀어요. 온 동네방네 공공연하게 그런 소리를 하고 다니니까 급기야 저희 친정부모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고 참다 못한 엄마가 집을 팔고 다시 이사를 가겠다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번 일로 시어머니한테 완전 질려버려서 친정엄마가 이사를 갈 때 같이 따라서 나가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우리 아이 문제 때문에라도 친정이랑 붙어 사는 게 여러모로 편리하거든요. 남편도 이번 일에 있어서는 시어머니 문제가 가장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나 저희 친정엄마 생각에 반대를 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부동산에 집을 내놓고 이사갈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너희 집 내놨다면서? 내가 뭐 잘못 알고 있는 거니?
아니요, 제대로 알고 계신 거 맞아요. 저희 이번에 이사 가려고요.
나한테 상의 한마디도 없이?
저희 부부끼리 이미 다 상의하고 결정된 상황이에요. 성훈 씨가 어머니한테 말씀드리겠다고 했는데 아직 이야기 없었나 보네요.
아니, 갑자기 왜? 혹시 너희 엄마 이사 가는 거를 같이 따라가려고 그러니?
너희 엄마라뇨. 제대로 된 호칭으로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나는 너무 갑작스러워서 어처구니가 없구나. 며칠 전에 사돈댁이 이사 간다는 소리를 듣고 조금 황당하긴 했는데 너희까지 갑자기 이사 가버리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
어머님께서 온 동네방네 저희 집안 이야기 다 하고 다니셨다면서요? 저희 엄마가 창피해서 동네에 고개를 못 들고 다니시겠대요. 뒤에서 다들 수군거리는 것 같다면서.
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
동네 슈퍼를 가도 슈퍼 아주머니가 저희 엄마한테 아파트로 돈 많이 벌었으면 한턱 쏘라고 하질 않나? 여기저기 뒤에서 저희 엄마 욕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도저히 못 살겠대요.
그냥 심심한 아줌마들끼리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 할 수도 있는 거지. 너희 어머님도 참 예민하게 구시는구나?
입장 바꿔서 제가 남들한테 어머님 뒷담화하더라도 지금처럼 똑같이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
아니, 이사를 갈 거면 사돈댁만 가면 그만이지. 멀쩡하게 잘 살던 너희는 뭐하러 따라간다는 거야?
애는 누가 그냥 봐주나요? 어머님은 반나절만 맡겨놔도 힘들다며 애 보기 싫어하시잖아요. 그리고 친정부모님께서 이번에 저희 전세대출 있던 것도 다 갚아주셨어요. 이번에 저희가 대출 좀 보태서 집 사서 이사 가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내가 사부인한테 사과하고 이사 가지 말라고 말려야겠다. 당장 전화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왜 전화가 안 되니? 혹시 전화번호 바꾸셨어?
아니요. 어머님께서 한번 전화하시면 하도 수다를 많이 떨어서 피곤하시대요. 전화번호 차단하셨으니까 앞으로 저희 엄마한테 하실 말씀 있으면 저한테 하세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식들 결혼시켰으면 우리가 한 가족이나 마찬가지인데 일방적으로 이렇게 연락을 끊어버리시면 어떡하니?
앞으로 두 분이 얼굴 볼 일은 없을 것 같고요. 그게 양쪽 모두를 위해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저희 집 나가는 대로 이사 갈 거예요. 앞으로 명절에나 한 번씩 얼굴 뵈러 올게요.
그렇게 저희는 친정 부모님과 함께 원래 사시던 동네로 이사를 왔고 비록 1시간 떨어진 거리지만 시댁과의 왕래는 거의 뜸해졌어요. 처음에 모여서 살자고 할 때는 좋게 잘 지낼 것처럼 이야기하더니 뒤에서 저와 친정엄마 뒷담이나 하고 대놓고 금전적인 보상을 내놓으라고 하는 시어머니를 앞으로 자주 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멀리 떨어져 이사했더니 아주 마음 편하고 좋더라고요. 어머님은 본인 아들이랑 손주가 보고 싶은지 자주 놀러오라고 연락하시는데 멀어서 왕래하는 것도 귀찮고 지금은 별로 마주치고 싶지도 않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